5번, 25번. 경우를 세랴. 어? 어? 여기를 지나면 안 된대. 그지? 지울까? 그럼 뭐 이 길은 어차피 못 가는 길 아니야? 그지? 이 지우고. 어? 이 길도 못 가는 길이잖아. 이 길도 못 가는 길이고, 이 길도 못 가는 길이고, 이 길도 못 가는 길이죠. 지나지 말라니까. 여기서 지우면 이렇게 지워지지. 그지? 그럼 이쪽만 따져서 두 배 하면 돼. 그지? 어차피 가는 게 똑같으니까. 그죠? 그래, 안 그래요?
네.
그럼 그냥 어차피 이 길이 있으나 마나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것 중에서 여기 지나가는 거 빼주면 되죠. 그죠? 몇 칸짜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짜리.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건데 여기 지나가는 거 빼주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어? 네? 네? 그래, 안 그래요? 여기가 없는 거라고요.
네.
이렇게 생긴 거라고. 됐냐?
음, 음,
어? 그럼 여기서 저기 가는 것 중에 2점하고 2점 지나가는 거 두 개 빼면 되는 거죠. 아니, 여기로 가는 것도 있구나. 여기서 여기 가는 거 빼면 되나? 여기서 저기 가는 게 총 몇 개지? 8팩, 4팩, 4팩이죠? 어? 그래서 여기 지나가는 걸 뺄 거잖아. 어? 그러면 또 복잡한 생각이긴 한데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요거 빼고 나머지잖아.
네.
그죠?
그죠? 이거 4팩에 2팩, 1팩에서 빼기 2, 6, 2. 이제 8, 7, 6, 5, 4, 3, 2, 2 남고, 2 하면 70개. 빼기, 이건 몇 개? 4, 3, 2, 1, 2, 6, 5. 뭐지? 계산이 틀렸나? 75개? 그럼 이게 65개야? 아니네. 뭐가 좀 잘못됐다. 아, 여기서 일로 가는 걸 뺐구나. 아이씨. 괜히 했다? 이거 됐다. 아, 좀만 해. 아우, 좀만 해. 가는 길에 뭐 하라 그랬지? 대각선으로 지나가는 걸 하라 그랬지? 아, 세자.
네,
여기 지나가는 거, 여기 지나가는 거, 여기 지나가는 거. 그지?
네,
여기서 일로 가는 게 한 가지지.
네,
여기서 일로 가는 게 몇 가지? 네 가지죠.
네,
4팩에 3팩 하니까 네 가지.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네 가지. 그래서 16가지, 그지?
네, 네,
어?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몇 가지? 이거 한 가지 빼면 되는 거잖아.
네,
4팩에 2팩, 2팩 하면은 6가지에서 5가지, 5가지에서 4, 5, 42가지. 오케이?
네.
그지? 그래서 84가지 되는 거죠. 그죠?